시청자 여러분, 이곳이 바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입니다. 여기에 네 개의 팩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아파트 부지와 어, 지원시설 용지, 또 상업용지가 있는 곳이 바로 이 백이십육만 평이 되겠는데, 이러한 대규모적인 산업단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배후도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쪽 부분에 여기가 원삼중학교 주변이거든요. 여기에 이십삼만 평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한참 계획 중이면서 이 얘기가 거론이 되더만은 요즘은 좀 잠잠하자는 거 상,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면서, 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 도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메인 도로는 여기 빨간 선으로 나와 있네요. 이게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서 남용인 아이씨로 나오는 여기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전에 개통될 걸로 예정이 되면서 여기 남용인 아이씨를 나오면은 여기 삼백십팔 번 도로하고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용인 일, 그 원삼 일반 산업단지 일이 있고 이가 있는데, 여기 파란색으로 돼 있는 여기가 세계 최대 네 번째로 큰 소부장 업체인 어, 도쿄 일렉트론 코리아가 여기에 지금 기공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십칠 번 도로가 있고, 그리고 삼백십팔 번 도로를 해서 두창리로 해서 백암으로 빠지는 길이고요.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될 것은 요 도로입니다. 이게 보개 원삼로입니다. 그래서 이 보개 원삼로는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으면서 이 보라 색깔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바로 십칠 번 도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주 출입로는, 자, 여기 어, 세종포천 고속도로 남용인 아이씨를 나와서 삼백십팔 번 도로를 타고 여기서 두창리에서 백암을 가는 이 삼백십팔 번 도로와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보개 원삼로 십칠 번 도로를 타고 진입합니다. 그리고 오십칠 번 도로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중심부를 뚫고 나가면서 죽릉리를 통해서 안성으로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 여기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스물여섯 개의 농어촌 도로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칩니다.